네, 안녕하세요. 주말의 홈트 요가 강사 이가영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동작은 바로 승모근 그리고 이 라운드 숄더, 예쁜 일자 쇄골 어깨 만들기 동작인데요. 그 제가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인 것 같아요. 이 승모근 없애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 어, 제가 효과가 굉장히 좋은 스트레칭 동작 세 가지를 준비를 했는데요. 뭐 업무 보실 때나 틈틈이 이제 해주실 수 있는 쉬운 동작들이니까, 동작이 쉬워도 굉장히 효과가 좋은 동작이니까 같이 함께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바르게 앉아주시고 이 승모근 상부죠. 여기, 여기 먼저 풀어주는 동작이에요. 먼저 내 오른손 왼쪽 뒷머리 뒤통수 잡아주시고요. 몸통은 그대로 있고 그대로 쭉 내려주세요. 이러고 삼십 초 있을게요. 어깨 올라가지 않게 꾹 눌러주시고 올라갈 것 같으면 허벅지 밑으로 손 넣어주세요. 당기시는 거 느껴지시죠? 자, 똑같이 이번엔 반대 왼손으로 오른쪽 뒤통수 깊게 잡고 눌러주실게요. 이때 호흡 같이 해주시면서 어깨와 승모근 당겨주세요. 자, 다시 돌아와서 이번엔 오른손으로 내 왼쪽 뺨 그리고 똑같이 손은 허벅지 밑에 쭉 밀어줄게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삼십 초 있을게요. 자, 손 떼고 반대 똑같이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돌아와서 제가 옆에서, 두 번째 동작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이 상태에서 양손 깍지 끼고 앞으로 쭉 푸시 한 다음 등을 최대한 말아서 시선은 배꼽 향할게요. 어깨 올라가지 않아요. 어깨 계속 내려주세요. 이때 손은 직선보다는 살짝 사선으로 아래에 향하게 해주시고 호흡할게요. 그대로 올라올게요. 올라온 상태에서 고개 뒤로 끝까지 젖혀주세요. 자, 다시 한번 똑같이 반복할게요. 앞으로 쭉 밀고 등은 말아서 시선은 배꼽. 이 상태로 쭉 들어 올리고 귀 옆에 붙여주신 뒤 고개는 젖혀주세요. 자, 다시 돌아와서 마지막 세 번째 동작 이어갈게요. 어깨 풀어줘야 되잖아요. 자, 뒤로 한번 이렇게 으쓱 돌렸다가 후. 한 번 더 돌렸다가 후. 한 번 더 앞으로, 앞에서 뒤로 돌리고 후. 이게 round shoulder를 잡아주는 거거든요. 저도 예전에는 어깨가 좀 많이 굽어 있었었는데 어, 이 동작을 많이 하면서 많이 펴졌어요. 한 번 더. 후.
한 번 더 돌리고 여기서 십 초 유지할게요. 가슴을 최대한 펴주시고 턱끝은 당겨주세요. 자, 그리고 이제 그냥 마지막 어깨 이렇게 편하게 돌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승모근 라운드숄더 교정 방법을 저와 함께 알아보았는데요. 어, 지금 이렇게 앉아서도 쉽게 쉽게 할 수 있는 동작들이기 때문에 업무 보실 때나 혹은 뭐 생각나실 때, 티비 보실 때 이렇게 많이 뭉쳐진 어깨들 풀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효과가 좋은 동작이고 또 어렵지 않은 동작이니까, 어, 함께 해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구독과 좋아요도 함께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매주 토요일에 만나요.